습니다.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시고 또 십자가에 죽으셨을 뿐만 아니고 능력으로 부활하사 인류의 모든 문제, 우리의 모든 근본 인생 죄 문제를 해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여전히 하루하루 죄와의 싸움에서 힘겨워하고 세상과 싸움에서 또 힘겨워하기 쉬운 저희들은 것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힘입어서 또 날마다 날마다 또 이러한 영적 전투에서 또 승리의 싸움을 싸우게 하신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어떤 환난이 있더라도 또 초대교회 우리 신앙의 선배들과 같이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귀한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예물과 함께 그 마음과 중심을 받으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물질을 지배하고 다스리며 지혜롭게 잘 관리하는 귀한 성도가 되게 하시고 귀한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또 죽어가는 영혼들이 예수님께로 인도되는 생명 구원 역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그 어떤 세상의 책을 통해서도 세상의 또 사상을 통해서도 파헤칠 수 없는 적나라한 죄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낱낱이 드러나게 하시고 또 이 가운데 죄가 가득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고 했습니다. 아, 죄의 실체를 제대로 더 분명하게 알아서 우리, 구, 우리 주 예수님의 구원의 감격과 은혜가 더욱 생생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잘 증거될 수 있도록 어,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지난번에 죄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또 죄의 기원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살펴봤고 어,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어, 성경 제목을 따라서 한 사람 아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라고 정했고, 가로 안에 대표 원리와 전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나누려고 했고요. 또 부제를 굳이 정한다면은 원죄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에 대해서 오늘과 두세 차례 걸쳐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 말씀 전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한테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시고 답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느 때에 예수님을 진짜로 믿으셨나요? 그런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어느 때에, 언제가 아니고 마음 상태가 어떤 마음 상태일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진짜로 마음에 영접하셨나요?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필요하다고 여겨졌을 때, 예수님이 정말 필요하다고 믿어졌을 때에 예수님을 진짜로 믿고 싶으셨겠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나는 정말 죄인이구나. 복음을 들어보니까, 전도를 받아보니까, 성경을 보니까 나는 정말 죄인이구나라고 인정했을 때에 그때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냥 영접기도 따라하면 됩니다. 따라하긴 해요. 근데 그게 이게 따라하기는 하지만, 믿고 싶지만 그게 인격적으로 됐는지는 또 사람마다 다르죠. 어, 저도 불교 유교 집안에서 오랫동안 자라서 예, 전도를 처음 캠퍼스 새내기 때 이제 전도를 당했는데, 예, 교회 사람들을 보니까 그 당시는 대학생 선교단체였는데 굉장히 좋아요. 친절, 너무 친절하고, 성경도 처음 배워보니까 성경은 금서라고 그랬는데 들어보니까 굉장히 어, 수준이 높고 정말 어느 세상에서도 교과서에서도 들어볼 수 없는 아, 놀라운 비밀들이 있더라고요. 감탄했죠. 교회 다니는 사람도 굉장히 친절하고, 예수님 너무 좋으시고 하나님 너무 좋으시고 다 좋아요. 거부하는 마음이 별로 안 들어요. 근데 어느 순간 거부하는 마음이 어느 부분에서 드냐면은, 당신이 죄인입니다. 너가 죄인입니다. 이 부분이 이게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교회도 좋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너무 좋고 성경도 좋고 하나님도 좋고 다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 사랑하신다. 이게 다 좋은데 너가 죄인입니다라고 성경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그 내용이 굉장히 부담으로 다가왔어요. 인정하기 싫었어요. 왜 그랬느냐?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나름대로 저 부족함이 많지만 이제까지 어, 착하게 살라고 애를 썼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려고 애썼습니다. 선생님께 말씀 어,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학교 결석 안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학교 다닐 때 선행상도 받았습니다. 친구 도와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주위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그래도 너 당신이 죄인입니다. 지옥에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 말을 했을 때에 선뜻 이게 받아들이기 힘들더라고요. 오늘 말씀은요, 불신자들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거부하는 성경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해보면 반드시 이 부분을 넘어가지 않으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영접기도 백 번, 천 번 따라해도요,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났는가는 별개의 문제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원죄에 대한 아, 내용인데요. 이 원죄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었다는 거죠. 아니요, 태어나기 전부터 죄인이었다는 거예요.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는 죄인이었다. 이 내용이거든요, 성경에. 어, 시편 기자에 따르면 어, 어머님께서 나를 잉태하기도 전에 나는 이미 죄인이었다. 이런 내용이 나온, 나온단 말이죠. 신자들 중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들어, 안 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 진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보시면은, 자, 십이 절 보시면은 이렇게 성경은 돼 있죠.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한 사람이 누굽니까? 한 사람. 여기서 말하는 한 사람은 어, 성경에 나온 한 사람이죠. 인류의 조상 아담이죠. 어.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이 모든 사람에는 저와 여러분도 포함이 돼요, 안 돼요? 어, 됩니다. 어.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 무슨 말이냐면은 아담의 죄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곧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불순종하였을 때 우리 모두를 죄를 범한 것 같이 생각하시고 간주하셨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뭐냐면 하나님이 모든 인류가 죄를 지은 걸로 이미 간주하셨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뭐냐면은, 결과적인 증거가 뭐냐면은 모든 사람이 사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를 죄인으로 여기신다는 이 성경의 가르침은요, 오늘 본문 로마서 오 장 십팔, 십구 절에 더욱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십구 절을 우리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자, 십구 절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또 나오죠? 한 범죄로 모든 사람이 죄에 정해졌다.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순종하지 않음으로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하나님의 약속을 했는데 그 불순종함으로 어떻게 했다고요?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셨습니까? 왜 아담 한 사람이 죄를 지은 걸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죄를 지은 걸로 간주 대접을 받아야 됩니까? 여러 성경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요, 에덴 동산에서 시험 받을 때 아담은 그냥 한 사람의 어떤 개인의, 에, 개인이 아니라 인류의 조상입니다. 인류의 머리라고 그러고요. 어, 인류를 대표하는 인류의 대표자였죠. 그러니까 인류의 대표자로서 아담이 죄를 범했고, 하나님은 아담의 죄를 모든 후손에게 뭘 했냐면 전가를 시키셨습니다. 전가. 어, 전가라는 단어 아시죠? 어, 예, 이동시키다, 어, 떠넘기다, 이걸 이런 뜻이 있어요. 이 전가라는 말은. 그러니까 아담의 범죄를 아담의 모든 후손에게 하나님께서 전가를 시킨 겁니다. 그 결과로, 어, 결과로 어, 우리를 아담과 똑같은 죄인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간주하시는 겁니다. 아, 이해가 되시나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열여섯 번째 질문에 좀 자세히 나와 있어서 어, 스크린으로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대표 원리와 전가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이 있습니다. 열여섯 번째 질문에 이런 질문이 있어요. 자, 모든 인류가 아담의 첫 범죄에서 타락하였나요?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모든 인류가 아담이 첫 범죄할 때에 타락하였나요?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답을 보시면은 아담과 이루어진 언약, 이 아담과 이루어진 언약은 창세기 이 장 십육, 십칠 절 동산 중앙에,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실과는 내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아담과 이루어진 첫 번째 이 언약은 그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자손까지라서, 그 언약이 그렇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출생으로 난 그의 후손인 모든 인류는 이 아다, 일반적인 출생, 모든 인류는 일반적인 출생, 어, 엄마, 아빠와 엄마 사이에서 태어나죠. 그게 일반적인 출생이에요. 특별 케이스도 있다는 거예요. 누구예요? 어, 예수님이죠. 어, 남자 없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예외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출생으로 난 그의 후손인 모든 인류는 아담의 첫 위반과 함께 그 안에서 죄를 지었고 그와 함께 타락하였습니다. 이 성경을 요약한 거죠. 정확하게 자세히 나와 있어요. 서열의 문답은 이 초등학교 어린아이들한테 성경을 이렇게 가르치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주 쉽습니다. 아, 이러한 대표 원리는요, 일반 역사에서도 많이 있었죠. 어, 고대 국가에서 전쟁을 벌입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에 전쟁을 벌일 때에 아무리 우리 편이 적군을 많이 무찌르고 땅을 많이 차지하고 전세가 아, 우세했어도 왕이 사로잡혔다든가 왕이 전쟁통에 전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장군, 큰일 났습니다. 우리 왕께서 그만 전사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직 군사들이 많이 남아있어도 그 전쟁에서는 지는 겁니다. 포로로 잡혔습니다 하면 전쟁에서 지는 겁니다. 자기 편의 모든 장군들과 군사들은 무기를 내려놓고 똑같이 왕처럼 포로가 되는 것이 예전에도 이 전쟁의 그런 양상이었죠. 그만큼 이 왕이 중요한 거죠. 대표가 중요한 겁니다. 외교 문서에서 사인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표로 어, 대통령이 사인을 하면 다 효과를 발휘하게 되고요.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대통령을 대표하는 대통령 특사가 사인을 하게 되면 그 외교 문서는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아무리 그거 거기에 대해서 일부 국민들이 반대를 제기한다 할지라도 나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 조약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그 효과는 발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대표 원리는 올림픽이라든가 월드컵을 보면은 국가대표 대항전을 통해서 우리는 너무 잘 알 수가 있지요. 온 국민이 승리하면 열광을 하고 자기가 한 것도 아닌데 우리를 대표해서 선수가 나가는 거죠. 어, 결론적으로 원죄와 관련된 성경의 가르침, 하나님의 섭리는 뭐냐면요, 아담의 범죄는 인류의 범죄이다. 아담의 타락은 인류의 타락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담의 범죄는 인류의 범죄이다. 아담의 타락은 인류의 타락이다. 따라하셨는데 기분이 좋으세요, 안 좋으세요? <laughs> 굉장히 안 좋습니다. 굉장히 싫어합니다, 이 내용을. 어, 신학자들 중에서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왜 그러겠습니까?
아, 이것에 대한 반응은 하나님께 우리 인간적인 본성으로 드는 마음은 아담의 죄가, 아담의 범죄가 우리의 범죄고 아담의 타락이 이미 우리는 타락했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을 때에 그 마음속 본성에 하나님 앞에 항의하고 싶은 마음이 들죠. 이의를 제기합니다. 어떤 이의를 제기해요? 하나님, 너무 하나님 불공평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너무너무 불공평한데요. 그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 대해서 불공정해 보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실제로 에덴 동산에 있지도 않았고요. 선악과 맛도 못 봤고요. 만약에 선악 에덴 동산에 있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있지도 않았는데 불순종을 선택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뭐를 선택한 게 아니에요. 선택권도 없는데 이미 너는 실패했다, 너는 불순종했다, 너는 타락했다, 어, 이렇게 이미 간주하고 이 단정된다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과연 정의로우신가요? 어, 그래서 어, 알미니안 계열의 어떤 신학자들은 이 로마서 오 장을 불공, 하나님 불공평, 하나님 성품에는 맞지 않는 성경 내용이다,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 아, 또 다른 이예는 아, 나는 아담을 대표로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대통령 투표할 때는 내가 투표를 해서 내가 투표하지 않는 사람이 대통령 되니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인정하지만, 나는 아담을 대표로 인정, 투표권도, 투표도 안 했는데 나는 아담을 어, 우리의 조상으로 어, 인류의 대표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또 만약에 내가 아담이었다면은, 어, 내가 에덴 동산에 있었다면 나는 결코 타락하지 않았을 겁니다. 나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너무 억울합니다, 하나님. 어, 이렇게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있을 수 있죠. 어, 얼마든지. 그러나 그렇게 불공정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삶과 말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하나님이 분명히 죄라고 하는 것들을 자발적으로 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조금 설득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게 모순이 좀 발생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납득하기 어렵고 불만이 있을 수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인류를 원죄의 비참함으로 밀어넣은 그 대표 원리와 전가의 원리가 오히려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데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어? 그 대표의 원리, 그 전가의 원리 때문에 아담의 죄가 우리에게 전가됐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거를 사용하셔서 인류 구원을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 다시 한번 로마서 오 장 십팔, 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팔, 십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인류의 대표인 아담의 죄를 우리에게 전가시킨 것으로 끝이 났다면은 하나님이 불공평하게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그걸로 끝이 났다면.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의로우신 예수님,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잖아요. 그 예수님을 어떤 사람이든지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이천 년 전에 구원을 이루신 분이잖아요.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어떤 사람이든지 그냥 마음으로 인격적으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있는 완전하고 순결하고 거룩한 의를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의를 어떻게 한다고요? 전가를 시키셔요. 어. 이해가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의로우신 예수님을 어떤 사람이든지 믿는 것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완전하고 순결하고 거룩하신 성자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그대로 전가시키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그대로 전가시키셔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셔요? 예수님이 얼마나 의로운 분이셔요? 태어날 때부터 죄가 없으셨고 어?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서 의로우신 분이시잖아요. 어? 그 의를 우리에게 그대로 전가시키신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복음의 능력입니까? 어? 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의 공평하심이냐 이 말입니다. 모든 사람을 죽음과 정죄에게 이르게 한 그 대표의 원리가 우리를 구원하는 영생의 수단으로 사용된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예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의로우심이 우리에게 그대로 전가되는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처음에 예수님 영접하고 나서 이런 복이 임합니다 하면은 사람들이 잘 실감을 못합니다.
과연 그래요? 과연 나의 그동안의 모든 죄가 어? 대대로 내려왔던 우리의 이런 죄들이, 나의 그 뿌리, 뿌리 깊은 그 죄들이, 그 상처가, 그 아픔이 예수님을 영접하면 이게 눈 녹듯이 없어지고 사라지고 죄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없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놀라운 복을 받게 된다는 말입니까? 처음에는 이게 잘 과연 그럴 수 있을까? 긴가민가 하면서 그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아멘하고 하지만 실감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토록 놀라운 복음의 비밀을 우리에게 감격스럽게 알려주셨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스크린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 인류의 조상 아담의 실패와 타락이 너무 안타깝지 않으셨나요? 여러분, 성경 볼 때 정말 안타까웠죠? 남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안타깝고 속상해하고 억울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요, 죄인된 우리에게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조상 아담, 아담이라고 말하죠. 아담 할아버지라고 그랬죠. 우리의 조상 아담 할아버지가 에덴 동산에서 순종을 선택했어요. 선악과를 앞두고 순종을 선택했어야 되는데 순종을 선택하지 못했죠. 그래서 실패했죠. 우리 조상 아담 할아버지가 순종을 선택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못했는데, 그래서 비록 후손인 저희들이 원죄를 안고 살아가게 되는데, 태어나겠는데, 그런 우리라고 해도 예수님을 선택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완전한 순종으로 첫째 아담의 실패를 완전히 만회하셨습니다. 만회하셨을 뿐만 아니고 완전히 역전시키셨죠, 아담의 실패를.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고 말합니까? 둘째 아담이라고 성경은 말하기도 하죠. 어? 첫째 아담, 둘째, 둘째 아담을 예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미 예수님을 믿기로 선택한 것은 일생일대에 최고로 완전한 것을 선택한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담의 실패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만회되고 역전이 되었다는 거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어, 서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정말 잘 믿으셨습니다. 아, 일생일대의 최고의 선택을 하셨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니, 정말입니다. 물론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지요. 우리가 막 똑똑해서 한 게, 한 게 아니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칭의라는 단어를 알고 계시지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그대로 전가시키셔서 저와 여러분은 이제 뭐가 되었냐면 두 글자로 의인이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죄인이 아니고 뭐라고요? 의인이라고 성경이 선포를 하고 있어요. 음. 비록 이 땅에 살면서 타락한 본성 때문에 실수하고 넘어지고 힘겨워하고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의 법적 용어로서 우리를 뭐라고요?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어, 죄를 짓고 있지만 의인이에요. 의인. 무죄를 받는 하나님 어, 법정에서는 어, 그래 담대해야 되겠어요? 담대 안 해야겠어요? 어, 담대하죠. 죄에 한 번, 한두 번 넘어졌다고, 또 실수로 반복되는 죄에 넘어졌다고 그거 가지고 어, 질질 짜고 있고 나는 왜 그럽니까? 막 그러면 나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은 있지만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분명히 의인인데 죄에 넘어져 또 넘어졌으니까 애통하는 마음은 있지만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예전으로 돌아가고 시간 허송 낭비하고 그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 완전히 속고 있는 거죠. 물론 그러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구원 받을까요? 못 받을까요? 아니, 당연히 받죠. 이미 의인인데. 근데 뭐냐면은 이 시간이 아깝다는 거죠. 어? 죄에 끌려다니면서 속고 어, 이 시간, 그 젊음을 소비하고 시간을 소비하고, 이 마귀 작전이잖아요. 이미 의인이고 이미 죄를 이겼는데 거기에 넘어지고 있는 모습대로 사는, 아, 그 작전에 인류가 많이 넘어지고 있죠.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선택하셨고 지금도 앞으로도 예수님을 따르는 의인들임을 믿습니다. 의인들만 들어가는 천국 백성들입니다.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아, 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아, 인류의 조상 아담의 범죄가 범죄로 말미암아 모든 어, 죄와 허물과 저주가 우리에게 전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담의 모든 어, 죄가 만회되고 또 역전이 되어서 의인으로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어, 엄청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와 아, 사랑을 베푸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어, 예수님의 의로운 만큼 의롭다고 우리에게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 선포해 주시고 선언해 주심을 저희들이 담대히 믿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